조회수가 안 나왔어요. 카피의 문제인가? 아니면은 썸네일 사진의 문제인가? 아니면 시기와 너무 맞지 않은 주제였나? 저희 앞에서 다 다뤘던 내용이죠. 근데 이걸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보는 거예요. 우리가 놓친 부분은 없는지. 그리고 썸네일 자체에서 내용에 대한 답이 너무 유추가 되나? 예를 들어서 제목에다가 뭐뭐 하는 이것은? 이라고 했어요. 근데 썸네일에 그 답이 있어요. 그러면은 클릭이 일어날까요? 이미 답을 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고요. 왜 조회수 대비 유입수, 글을 읽고 나서 상세 페이지로 왜 유입이 안 됐지? 에 대해서는 내가 너무 내용을 퍼줬나? 그러니까 궁금하게 해가지고 이 CTA 문구를 통해서 들어오게 해야 되는데 내가 내용을 너무 다 줘버렸나? 생각해 볼 수 있고, 제목과 내용의 통일성이 너무 없었나? CTA 문구에 대한 답이 본문에 있나? 이렇게 보면 좀 어려우실 건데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. CTA 문구가 예를 들어서 지금 떠오르고 있는 주식 유망주는 이라고 하는 게 이제 CTA 문구예요. 근데 이미 본문에 그게 인도네시아 주식이라고 알려줬어요. multi-use를 다량으로 하다 보면은 그런 실수를 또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리고 스토리텔링을 하는 내용인데 사람의 얼굴이 없어서 신뢰를 주기에 부족했나? 이 부분도 챙겨주시면 좋은데요. 만약에 어떤 사람의 스토리텔링 브랜드 형식으로 해서 글을 올렸어요. 근데 이 사람의 얼굴이 없어요. 그럼 되게 신뢰를 주지 못합니다. 그리고 유입률이 되게 떨어져요, 실제로. 그리고 저도 이제 가설을 많이 세우고 테스트를 많이 해봤을 때 사람의 얼굴을 똑같은 컨텐츠고 똑같은 인물인데 사람의 얼굴을 넣은 것과 얼굴 안 넣은 게 유입률이 달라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챙겨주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왜 유입수 대비 구매수가 안 나왔지? 뭐 상품력의 문제이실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상세 페이지의 가독성이 떨어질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상세 페이지에 담지 못하는 내용을 또 유입 컨텐츠에서 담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건 아닌지 이런 부분들, 아니면 상품의 USP를 제대로 뽑지 못했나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실 수가 있고, 근데 구매수 자체에 대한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상품 기획단에서 좀 더 챙겨줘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협업 과정에서 많이 소통하셔서 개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